안 돼!
어디? 3번에 솔라리 하나, 2에 내 쉴드 하나, 그리고
아, 뭐야?
내가 맞아주는 중!
어떻게 잡긴 했다? 와, 50 세다.
어? <laughs> 오!
<laughs>
호호. 엥?
얘 탈잉 아니냐, 너무? 뭐 없나?
내 미끼 하나 깔아줘?
아, 씨발.
<laughs> 미끼, 야, 다 걸렸다. 야, 걸렸다. 아우, 삐짜.
좋았다.
지마!
아우, 삐짜.
삐자?
그냥 기형 풀고 티모 뺏어 먹을 거예요.
어디로 와?
뭔 소리야, 씨발.
아우, 삐짜. 아우, 삐짜.
삐자? 삐자?
살았죠?
아니, 이걸 사네. 나 마방인데? 나 물방인데, 젠장. 나 물방인데, AP 2명?
소나 이탈리아인데? <laughs> 야, 이거 맞냐고!
<laughs>
뻥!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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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어디가?
저들의 묘기 면을 주문으로
미안해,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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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하차!
야!
아칼리, 나의 아칼리.
이건 맞냐고!
후후. 포골, 포골. 겁내 뜯어, 겁내 뜯어, 겁내 뜯어.
죽는다고.
이런 거 못 참지, 이런 거 못 참지.
뭐함?
잘가.
아, 칼 뭐해? 왜 안 와?
응, 안 가?
아! 어그로, 어그로, 어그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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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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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?
오케이, 오케이. 연기, 연기.
연기하다.
연기 지렸다.
연기한다는 사람 죽여버렸어.
오, 예.
어머, 이게 뭐야? 어머, 이게 뭐야? 어머, 이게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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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이스.
야! 아,
뭘 맞냐?
막을 수 없.
아씨!
뭐하냐?
<laughs> 저건 진짜다.
Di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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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
보시지.
먹는다.
살렸죠? 어? 기절은 아니지, 기절은 아니지. 야, 기절 왜 걸렸지?
야, 잠깐만.
너도 걸렸노? 아, 기절 왜 걸렸?
아이 병. <laughs>
너 저거 기절 왜 걸리는 거야?
나 더맨더맨 뒤지네.
이거 레고 저거 판정 바뀌었어 이제.
아, 저거 기절 걸리는 거야?
내가 그것 때문에 계속 못 들어가는 거야, 탈리아 상대로.
아,
일단 나 혹시 모르니까 용 챙길게.
지금인 것 같아.
예.
어.
어, 잘 가요. 그대요. 잘 가요. 친구요.
야, 먹었다 씨. <laughs>
씨, 렐리전 가자.
야, 내가 먹었어. 용 내가 먹었어 얘들아.
엄청 먹었노? 렐리전 가자.
<laughs> 얘들아 유치야 켜, 유치야 유치야 다 켜 다 켜.
아,
엘리저 가자. <laughs>
갱플 이 말이야. <laughs> 안돼, 나이스.
아싸 사요 꼭. <laughs> 하차! 어머니. 이러면 씹을 수 있죠? 맞아줄게. <laughs> 진짜 앨리스가 이런 거 보면 잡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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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오케이. 와, 잘 씹었다 이거. 진짜 잘 씹었다. 잠깐만. <laughs> 나 갈게요. 하하, 나 살았죠. 제발. 형님! 하.
고사에 그러다가.